미국 주식 올라라가 무슨 채널이야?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로 했어.
우와, 미국 주식이라고? 미국 주식 투자를 잘하나 봐.
미국 주식 투자를 엄청 잘했으면 유명인이 되어 있지 않을까?
미국 주식 투자에서 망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실패했던 경험도 이야기하고 성공으로 달려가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어떤 이야기를 해줄지 궁금한데 살짝 얘기해줄 수 있어?
그래, 오늘은 짧게 이야기를 해줄게. 나는 게임을 좋아하는 뼛속까지 I 성향인 사람이야. 게임을 좋아해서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사용했는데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알아보다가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게 됐어. 엔비디아가 좋은 기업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투자를 하는 것은 생각도 못했었거든.
엔비디아? 요즘에 엄청 유명한 기업이잖아. 언제부터 투자를 시작한 거야?
2020년부터 시작했어. 엔비디아만 투자했으면 실패가 없었을 텐데 잘 모르는 기업에 투자를 하기도 했어. 그리고 2020년은 미국 시장이 좋을 때라 주가가 상승할 때였어. 겁도 없이 상승장에 투자를 시작해서 2022년 하락장의 매운맛을 경험했지.
얼마나 매운맛이었어?
투자한 지 2년이 되어가는 시점에 투자 금액이 마이너스 42%를 돌파했지.
투자 금액 반 가까이가 없어진 거네?
그렇지. 휴. 아침 일찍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하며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이렇게 잃게 되는 건가 무서웠어.
지금은 괜찮아진 거야?
응, 지금은 플러스 70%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
우와, 플러스 70%, 마이너스 42%에서 플러스 70%가 됐다고?
수익률 더 좋은 사람이 보면 코웃음 칠 수 있지만 주식 초보자가 돈을 잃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공부도 하면서 말야.
공부를 한다고? 주식 투자하려면 공부를 해야 하는 거야?
피터 린치가 얘기했어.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왜 그것을 소유하고 있는지 알아라. 다른 사람 이야기만 듣고 투자했던 과거를 반성하고 신중하게 투자를 하려고 해.
주식 투자하는 방법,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 같이 알아볼 수 있겠네.
맞아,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야.
엔비디아 투자를 시작으로 미국 주식을 시작했다고 했는데 아직도 투자하고 있는 거야?
2020년부터 투자해서 계속 투자 금액을 늘려가고 있어.
그럼 엔비디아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어?
내가 알고 있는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알려줄 수 있어. 다음 영상에서 엔비디아에 대해 알려줄게.
좋아. 기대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앞으로 잘 부탁해.